공대공 미사일에 이어서 공대함 미사일까지 모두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로 국산화. 한국이 그토록 염원하던 KFX 전투기에 탑재하는 최신형 공대함 미사일에 관한 새로운 소식입니다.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대국 한국은 KFX 전투기에 최신형 공대함 미사일을 장착하여 한국의 영원한 주적, 일본과 중국의 항공모함을 초음속 미사일 한 발로 침몰시키려는 전략을 세우고 있죠. 2021년 2월 이번에 새롭게 들려온 소식은 이러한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의 확정된 성능, 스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2020년부터 한국이 최신형 공대함 미사일 개발을 도전하고 있다는 기사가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당시 군통신 관계자에 따르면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의 도입과 관련해 한국산 공대함 미사일2라는 사업명으로 선행연구 조사 및 분석 공고가 나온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본격적인 선행연구 조사 분석에 들어가 실물 개발까지 빠르게 단계 절차를 밟았습니다. KFX에 탑재되는 초음속 미사일과 관련해 국방과학연구소가 발간한 국방과학기술 플러스에는 KFX 한국형 전투기에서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을 발사하는 계획안까지 공개되었죠. 2026년 실사격 시험을 거쳐 2020년대 말까지 한국 공군 KFX 전투기에 장착될 목표라고 이번에 새롭게 밝혀졌습니다. 현재 한국은 KFX 전투기에 장착할 공대함 미사일2 개발을 위하여 초음속 미사일 엔진의 핵심 분야인 램제트 엔진 분야에서 기술 연구를 지속적으로 추진해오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공대함 미사일 개발을 준비하면서 확보한 램제트 엔진 기술 및 데이터 링크 기술은 일본과 중국의 전투기를 격추시키는 국산 초음속 공대공 미사일 개발에 별다른 어려움 없이 기술 이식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즉, 이번에 밝혀진 내용을 짧게 요약하자면 현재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항공모함 킬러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과 전투기 킬러 초음속 공대공 미사일은 동일한 설계 개념과 형상을 바탕으로 개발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개의 미사일을 하나의 플랫폼에 적용시켜 부품까지 모든 것을 공유하는 것이죠. 한국은 이러한 기술적 접근을 통하여 초음속 램제트 미사일이 고체로켓 미사일 대비 상대적인 단점으로 지적되는 비싼 가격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한국산 초음속 미사일 플랫폼은 지상 타격이 가능한 초음속 공대지 미사일 개발에도 기술 적용이 가능하죠. 현재 개발 중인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의 크기는 직경이 400mm급이고 ducted 램제트 엔진으로 추진 발사하며 GPS 데이터 링크 기술로 목표물에 더욱더 정확하게 내리꽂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새롭게 알려진 KFX 초음속 미사일 요구 스펙은 최소 마하 3 이상의 속력을 목표로 두고 있고 사거리는 최소 280km 이상으로 개발할 방침입니다. KFX 무장 장착점에 장착할 수 있는 무장의 최대 한계치를 고려해 무게는 약 1.36톤 미만으로 제작될 예정이죠. 한국산 초음속 미사일의 개발 과정에서 핵심적인 목표는 미사일의 사이즈 소형화와 엔진 추진력, 그리고 관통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향후 개발될 한국산 공대함 미사일과 일본산 공대함 미사일을 비교해보면 한국산 공대함 미사일이 일본의 ASM-3 미사일 대비 직경이 50mm 더 크며 사거리도 한국산 미사일이 일본산 ASM-3 미사일보다 50km에서 100km 긴 것으로 추정됩니다. 군사력 강대국 한국이 개발하는 초음속 미사일은 전 세계적으로 손에 꼽을 만큼 획득하기 어려운 기술이며 KFX 초음속 미사일에 사용된 기술력은 곧바로 마하 10 이상의 속도를 자랑하는 한국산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초음속 미사일 개발 단계를 넘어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개발하려는 미사일 초강대국 한국. 이제는 정말로 한국군의 최첨단 미사일 기술력에 긍지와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에 대해 일본 네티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KFX 초음속 미사일 스레드에 올라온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번역해봤습니다.
KFX 사업은 이변이 없는 한 몇 년 안에 완료되기 때문에 시기만 맞는다면 초음속 미사일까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일본이 개발했던 공대함 미사일보다 한국산 미사일의 성능은 상위 계층이겠지. 일본이 따라잡으려면 새로운 공대함 미사일을 개발해야 한다.
KFX 자체 무장은 미국이 미국산 복장 탑재 라이센스를 불허해서 유럽제 밖에 탑재할 수 없기 때문에 초음속 미사일을 자국화하려는 방식으로 선회했네.
이게 사실이라면 한국은 초음속 미사일 개발력이 의외로 빠르네. 미래에 일본의 적이 되니까 KFX에서 발사되는 미사일을 요격할 전략을 세우자. 그리고 자위대의 예산을 높인다는 방침에 찬성해야지.
KFX 전투기란 4.5세대 전투기 블록 1을 만든 후에 스텔스화와 병행하여 레이더 탐지력 감소와 초음속 미사일까지 탑재할 생각인가. 한국은 꿈을 너무 많이 부풀린 거야.
로켓 관련 기술이나 원격 제어 관련해서 한국이 일본에 자랑할 만한 것이 있다면 소행성 탐사로 직접 보여줘봐. 물론 일본의 하야부사 탐사선을 흉내조차 낼 수 없겠지.
한국군은 미사일도 지금까지 소형 미사일밖에 만든 적이 없는데 갑자기 최신의 전투기에 사용될 초음속 미사일을 만든다고 하니까 말이야. 일반적으로 믿을 수가 없어. 계산기밖에 만들어 본 적이 없는 전자제품 메이커가 갑자기 슈퍼컴퓨터 만듭니다 라고 진지하게 말하는 것 같잖아.
이번에는 KFX 전투기에 탑재할 초음속 미사일까지 개발한다니 미사일 개발도 불가능하지 않다는 한국의 업계와 군사 전문가의 판단이 수상하다. 레벨 높은 상급 기술력은 반도에 있는 게 아니라 오직 일본에만 존재한다는 걸 한국인들은 빨리 깨달았으면 좋겠네.
램제트 엔진은 한국이 일본의 수출 관리품, 화이트 국가가 아니므로 수출에서 아웃. 덧붙여 말하면 일본과 다르게 한국은 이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확신했다.
F-35 전투기처럼 전부 다 목적화하려고 기괴한 무기까지 개발하려 하네. KFX라는 게 4.5세대 전투기 정도의 낮은 성능이지. 개발 계획을 그만두고 솔직하게 F-35 전투기를 사버려라.
램제트 엔진은 미국에서 구매하는 거냐? 한국 내 기술력으로 생산을 벼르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미국산 엔진이 없으면 마지막 단계에서 해결이 안 돼.
한국은 좀 더 공포심을 가져다주는 무기를 개발해봐. 예를 들어 비밀스러운 핵미사일 제조라든가. 그렇지 못한다면 개발을 구경하는 일본인도 재미가 없잖아.
일본이 아무리 두드려도 승리하는 것은 언제나 한국. 발전하지 못하는 일본의 발언권은 없다. 2030년이 되면 초음속 미사일 개발 완료, 한국의 위대한 승리야.
뭔가 미사일이 스텔스스럽지 않은 디자인이네. 한국에게 말하기는 곤란한데 정말 해상자위대 이지스함에서 발사하는 요격 미사일을 저런 종이 미사일로 피할 수 있다고 봐.
한국의 초음속 미사일이 KFX 전투기에서 발사해서 일본 영해까지 들어온다고? 아니, 한국이 이런 무기를 만들려면 북한의 서포트가 확실하겠구나.
KFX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을 한국이 직접 개발하자 일본 네티즌들은 이성 잃고 나대는 상황. 그럴수록 한국은 초음속 미사일을 더욱 완벽하게 개발해서 일본의 비웃음을 확실하게 밟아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